안녕하십니까, 마이너TV입니다. 자, 제가 마이너TV, 네, 처음 들어보셨죠? 네, 제가 계정만 만들어 놓고요, 방송을 찍을 시간이 없어서, 네, 지금부터 방송을 찍을 겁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뭐 마인크래프트, 뭐 세븐나이츠, 뭐 그런 방송들을 뭐 할 건데요. 뭐 재밌게 봐주시고요. 네, 저는 마인크래프트를 잘 하는 편은 아니지만 마인크래프트 지식은 있긴 있죠. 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네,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0.3.1 버전부터 지금 0.12.0, 0.12.1 베타 빌드가 나왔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제 찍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마인크래프트를 오래 했고 이제 세븐나이츠도 잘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초보 정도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